안녕하세요. 새벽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 작업을 분석하려고 하는데요. 맨시티의 공격 작업을 이해하려면 크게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빠르고 폭넓은 좌우 측면의 활용, 중앙 미드필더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 중앙지향적인 풀백의 움직임, 이 세 가지가 맨시티의 강력한 공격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맨시티는 좌우 측면을 아주 넓게 활용합니다. 그리고 맨시티가 좌우 측면을 넓게 활용하는 이유는 상대 수비를 측면으로 분산시켜서 상대 수비의 공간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맨시티는 좌우 측면 공격수를 활용해서 상대 수비를 측면으로 끌어내게 됩니다. 보통 사네와 스털링이 측면 공격수로 출전하는데 이 두 선수는 언제나 터치라인 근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덕분에 맨시티는 좌우를 넓게 활용해 공격을 전개할 수가 있고 상대팀 입장에서는 수비해야 하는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수비의 범위가 넓어지게 되면 그만큼 수비의 간격은 멀어지고 수비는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보면 공격을 전개할 때 측면 공격수들이 넓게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볼이 전개될 때 상대 수비는 측면으로 끌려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좌우 측면을 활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좌우로 보내는 패스의 속도가 빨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측면 공격수들이 넓게 퍼져 있더라도 패스의 속도가 느리다면 상대에게 수비를 정비할 시간적 여유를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맨시티는 볼을 좌우로 빠르게 보내기 위해서 수비수의 킥 능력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수비에서 시작되는 롱패스로 빠르게 좌우로 볼을 보내주고 상대 수비의 틈을 만들어내는 것인데요. 이처럼 수비에서 시작되는 일 차 빌드업, 특히 정확하고 빠른 롱패스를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드는 모습은 과르디올라와 킥이 좋은 콜라로프를 중앙 수비수로 기용했던 이유이기도 하고 역시 킥이 좋은 중앙 수비수인 라포르테의 영입을 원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맨시티가 좌우 측면을 활용하는 장면을 보면 중앙 수비수의 발끝에서 시작되는 롱패스를 통해서 볼을 측면습니다. 그리고 맨시티가 측면을 빠르고 넓게 활용하면서 상대 수비의 틈을 만들어냈을 때 이 공간을 활용하는 선수는 중앙 미드필더인 데브라이너와 실바입니다. 맨시티의 두 중앙 미드필더는 경기 내내 굉장히 공격적으로 전진하는데요. 과르디올라는 두 선수의 공격 능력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좌우 측면을 넓게 활용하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데브라이너와 실바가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상대 수비가 좌우 측면으로 끌려나가면 만들어지는 공간으로 데브라이너와 실바가 공격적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상대 수비를 분산시켜주는 좌우 측면 공격수들 덕분에 데브라이너와 실바가 여유있게 볼을 잡을 수가 있고 두 선수의 발끝에서 만들어지는 찬스들이 맨시티 공격의 핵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맨시티의 경기를 보면 좌우 측면으로 먼저 볼을 보내고 상대 수비의 틈이 생길 때 그 사이로 데브라이너와 실바가 볼을 잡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데브라이너와 실바가 공격적으로 올라갔을 때 생기는 문제점은 중원에 공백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두 명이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중원 숫자가 부족해지는 것인데요. 맨시티에서 이 공백을 메워주는 선수는 좌우 풀백입니다. 맨시티의 좌우 풀백은 공격 상황에서 측면으로 움직이기보다 중원 지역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공격적으로 전진하는 데브라이너와 실바 때문에 맨시티가 중원에서 주도권을 잃지 않도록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처럼 맨시티의 풀백이 중원을 도와주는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이 지난 시즌 델프가 주전 풀백으로 출전하고 페르난지뉴가 종종 풀백으로 출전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결과적으로 중원을 커버해주는 좌우 풀백 덕분에 데브라이너와 실바는 공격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맨시티의 공격 장면을 보면 이러한 특징이 잘 나타납니다. 맨시티의 좌우 풀백이 중원에 위치하고 덕분에 데브라이너와 실바가 높게 전진해 있는 모습인데요. 이처럼 좌우 측면으로 수비를 끌어내는 측면 공격수들의 움직임, 그리고 측면 공격수 덕분에 생기는 공간으로 침투하는 데브라이너와 실바, 여기에 이 두 선수의 중앙 공백을 커버하려는 풀백의 움직임까지 맨시티는 공격 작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굉장히 체계적인 전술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 숫자를 다섯 명, 윙백이 올라가면 여섯 명까지 공격 숫자가 늘어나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선수를 배치하는 동시에 역습을 방지하는 장치를 마련해 놓았다는 것이 맨시티 축구의 무서움이 아닐까 합니다. 그 결과 맨시티는 지난 시즌 승점 백 점으로 프리미어리그 최다 승점 기록을 갈아치우며 우승했습니다. 과르디올라의 전략도 무섭지만 수준 높은 전술을 완벽하게 수행해내는 선수들의 능력도 놀라웠던 지난 시즌 맨시티가 아닐까 하는데요. 이번 시즌은 얼마나 더 완벽한 팀으로 돌아올지 벌써부터 기대하게 됩니다. 오늘 전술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